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세나 50S 배터리를 한번 교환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세나 50S가 요즘에 배터리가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 가지고 이 친구를 한번 배터리를 교환해 보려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이제 배터리 키트을 주문하고 그냥 간단하게 뭐 어떻게 되는지 잘 작동이 되는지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모르겠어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laughs> 새로 사야 되는 거고, 일단 한번 해보면서 결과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쉽게 된다 그러고 수리 키트도 이렇게 다 같이 동봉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일단 제가 교환할 제품은 아까 인트로에서도 보셨듯이 세나 50S 모델입니다. 엄청 오래됐어요. 구매한 지도 꽤 오래됐고, 그리고 제가 일본 가서 투어할 때 이 친구가 약간 비에 젖어가지고 그때부터 배터리가 살살 녹더라고요. 안을 열었을 때 이제 뭔가 녹이 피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때 엄청 깨끗하게 잘 말렸거든요. 완전히 비가 뭐 많이 맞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근데 배터리 쪽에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충전을 해도 생각보다 빨리 방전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 이 친구가 이제 오늘의 교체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보게 되면 Perfect Business 배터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라고 되어 있고요. 온라인상에서 규격에 맞는 친구로 구매를 했으니까 얘만 문제가 없다면, 그리고 제가 손이 잘못되지 않았다면 아무 <laughs> 문제 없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뒤에 있는 여기 나사들을 풀어줘야 되는 거 같이 생겼습니다. 나사들을 하나씩 분해를 해 볼게요. 공구가 상당히 많은데 뭐 이런 애들은 벌려주는 역할을 할 것 같이 생겼고, 얘도 벌려주는 것 같고, 사이즈가 맞는 드라이버만 찾으면 될 것 같네요. 이런 거 혹시라도 DIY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볼트는 무조건 까먹으시면 됩니다. 뭐 몇 개 없어가지고 별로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역시 오래돼서 그런지 잘 안 풀리네. 먼지도 엄청 많이 딸려 나오겠다. 실링 같은 게 되어 있네. 물 들어가지 말라고 최소한의 방수를 해놓은 건가? 고무 실링 같은 게 있습니다. 잘 안 빠지는 거. 잘 안 빠지는 애들은 그냥 놔두고, 볼트 길이는 다 똑같아 보입니다. 완전 안쪽에 하나 더 있네요. 마지막 한 친구는 잘 안 나오네요. 계속 헛도는 느낌입니다. 다 풀리긴 풀렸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로 개가 열립니다. 그래도 50S가 방수가 안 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방수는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냥 손으로 대충 열어도 쉽게 잘 열리네요. 고무 실링이 바깥에 있고 세나의 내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안테나가 갑자기 탁 하고 열리네요. 아, 얘는 안테나 고정이라서 굳이 안 풀어도 되는구나. 바로 다시 쪼겠습니다. 오케이, 잠깐 카메라 이슈 때문에 카메라 스탠드가 갑자기 꺼져가지고 스탠드를 좀 바꾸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아까 분해했던 상태 그대로고요. 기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뒷면에 이제 배터리가 있을 건데 저도 설명서를 보고 막 하는 게 아니어서 아, 여기 배터리가 안에 있구나. 한번 그냥 살짝 들어볼까요? 더 잡아주고 있는 애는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이 사이 틈으로 보면 배터리가 좀 부풀어 있는 것 같은 느낌? 들어 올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다 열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쪽 부분에 이제 배터리 충전되는 그런 잭 같은 게 꽂혀 있는데 이 삼각형 얘를 넣어서 이 끝부분 있죠, 이 끝부분을 여기 밀어 넣어 가지고 돌리면서 돌리면서 이렇게 하니까 떨어지게 되어 있네요. 와, 이거 나중에 집어넣을 때도 약간 애먹겠는데? <laughs> 저 구멍에 다 맞춰가지고 잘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배터리가 나타났습니다. 자, 일단 기판은 이렇게 옆쪽으로 딱 빼두면 될 것 같고 배터리를 이제 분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각도를 조금 더. 자, 어쨌든 배터리가 이렇게 드러났고 이 핀을 빼실 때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핀이 아래쪽에 딱 엄청 타이트하게 타타타탁 들어가게 되어 있어서 요거 뺄 때를 좀 주의하시면 그냥 쏙 잘 빠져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따로 접착이나 볼트 이런 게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배터리를 먼저 분해를 할 건데 이 핀을 어떤 도구가 좋을까요? 이번에도 얘가 통할까요? 역시 손가락이 짱이었네. 손가락으로 떼내고 배터리 옆에 찍찍이로 붙어있네요. 살짝 보시면 약간 부풀어 있는 것 같아요. 이 뒤쪽 부분이, 요쪽 뒤쪽 부분이 살짝 부풀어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모양이. 얘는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배터리 스펙도 다른가? 배터리 스펙도 다르네요. 볼트 수는 똑같고 암페어 수가 1000에서 1800으로 21년도 차이나 중국 생산분이고, 그냥 생긴 것만 봐도 얘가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네, 지금 얘도 옆에서 보면 두께가 일정하거든요. 일자로 쭉 일정한데 얘는 지금 확실히 뒤가 부풀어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더 큰 암페어 수의 배터리인데 사이즈 차이는 별로 없어 보여요. 뒤에 스티커를 재활용을 한번 해줍시다. 여기에다가 붙여주고 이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모양 그대로 배선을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배선을 미리 결착을 시키고 플러스 마이너스도 있으니까 라인을 딱 다르게 해서, 잠깐, 아까 플러스 <laughs> 마이너스가 어떻게 돼 있었지? 플러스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알맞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배선이 좀 방해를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배터리까지는 연결이 됐고 아마 이 상태에서도 바로 전원이 들어올 것 같은데 이 배터리 에너지만 있다고 하면 일단 거기까지는 기판을 덮고 난 다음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이제 <laughs> 기판을 이제 <laughs> 제발 부러진 것이 아니기를. 아, 다행이다. 딸깍 하고 꽂혔습니다. 자, 일단 살짝 열려있는 상태에서, 와, 이게 난이도가 어렵겠네. 핀 꽂는 게. 설마 이것도 뽑히나? 안 뽑히네. 이 선을 다시 뽑고 친구를 먼저, 그리고 이 뒤쪽에 이 배선을 딸깍 하고 꼽아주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벌려놓는 이유는 이 친구 모양에 맞게끔, 모양에 맞게끔 넣어줘야 되니까. 아, 이런 실링의 마무리가 쉽지 않네요. 다른 데는 다 잘 맞춰서 들어갔는데 들어갔습니다. 배터리 옆에 배선이 살짝 쳐져서 그런지 아래쪽은 공구로 살짝 눌러서 밀어줘야 되네요. 자, 이제 기판이랑 배터리까지 다 연결했으니까 아마 전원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불 나오는 데가 어디 있더라? 배터리가 없나 봅니다. <laughs> 배터리가 없는 게 맞겠지? 일단 제가 방에 가서 충전 한번 꽂아볼게요. 네, 불은 아주 잘 들어옵니다. 휴, 안 켜져서 깜짝 놀랐지만 성공하는 시나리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확실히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와가지고 이 기판 쪽을 살짝 녹슬게 한 부분이 있어요. 보이시죠? 그렇게 오래 쓰진 못할 것 같지만 이런 데도 뭐 한번 살살 닦아주고요. 이제 구멍에 잘 맞춰가지고 덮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안테나가 살짝 덮여 있는 상태에서 꾹 눌러서 벌어지는 데 없는지 확인하고, 확실히 한번 열었다가 닫으니까 뭔가 빈틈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모든 물건들이 마찬가지지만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빈틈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사로 한번 다시 쪼아 볼게요. 이 실링 보세요. 실링. 얘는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무슨 고무 와샤인데 쪼으면서 이미 다 밀려 나온 것 같은 그런 <laughs> 모습의 실링입니다. 40만원 정도 되나? 40몇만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세나 50S 배터리 교환 완료입니다. 짜잔. 들어간 비용은 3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충전이 너무 잘 됩니다. 오래오래 또 써볼게요.